안녕하세요. 여주 월송부동산 월송TV입니다. 오늘은 여주 월송동에 위치한 보광아파트에 나와 있습니다. 네, 보광아파트 급매물로 나와서 한번 보러 왔습니다. 24평형이고요. 매매가는 1억 4천만 원입니다. 네, 보이시는 데는 지금 여기 놀이터고요. 네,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보광아파트는. 그래서 자연 친화적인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오늘 하늘이 되게 파랗고 아주 그냥 맑은 하늘이네요. 날씨도 또 덥기도 덥죠. 많이 덥지만 바람이 솔솔 불어줘서 그래도 좀 시원한 것 같네요. 예, 여기 보광아파트는 101동부터 108동까지 있고요. 네, 오늘 나온 동은 여기 지금 한번 가볼게요. 한번 단지 한번 둘러보세요. 오늘 나온 동은 여기 보이시는 102동 로얄층입니다. 102동 로얄층 남향이고요. 급매물로 나왔습니다. 네, 여기 주차장이고요. 또 보광아파트 장점은 여기 북성산 자락에 있어서요. 약수터하고 여기 운동기구 등산로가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또 바람개비도 이렇게 또 만들어 놓으셨네요. 네. 공기 좋고 조용한 여기 보광아파트 한번 보러 오세요. 네, 보광아파트 24평 내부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신발장이고요. 여기는 입구 방입니다. 네, 여기 베란다가 돼 있고요. 이렇게 보시는 데는 지금 거실이고요. 네, 거실도 넓어요. 또 이쪽은 앞베란다입니다. 네, 보광아파트 지금 나온 거는 남향이고요. 여기다 소파를 놓고 앉으시면 저쪽에 이렇게 산이 보여요. 그리고 저쪽에 건너편 보이는 쪽은 여주 골프장입니다. 네, 이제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여기는 안방이고요. 네, 농하고 침대 이런 거 다 들어갈 것 같아요. 크기는 넓어요. 네, 안방에 달린 욕실입니다.
네, 이제 주방으로 가볼게요. 네, 주방도 이렇게 보조 식탁이 돼 있어서요. 이렇게 뺐다, 오, 많이 나오는데요. 예, 뺐다 넣었다 할 수가 있으십니다. 네, 의자만 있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가스레인지 부착돼 있고요. 가스레인지가 여기는 4구네요. 4구 가스레인지 돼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주방 옆에 베란다. 네, 여기가 세탁기 놓는 세탁실입니다. 바깥에 여기 나무가 있고 그래서요. 공기가 좋고 경관이 좋습니다. 네, 밖에 여기 또 보조 주방이 되어 있고요. 네, 여기서 뭐 냄새나는 음식 같은 거 할 때 여기 가스레인지 놓고 여기서 음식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가 냉장고 자리고요. 네, 여기다 밥통 가스레인지 놓는 자리고요. 네, 여기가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네, 공용 욕실로 한번 가볼게요. 네, 여기 공용 욕실이고요. 네, 욕조하고 세면대, 네, 변기 다 돼 있고요. 네, 감사합니다. 이상은 여주 월성부동산 월성TV였습니다.